저 혜빈 언니한테 제가 한번 해볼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혜빈 언니가 잘 먹으니까 한 번만 해볼게요.
이게 역대급으로 어려운 도전이다, 의외로. 모모한 도전!
도전! 뭔가 될 것 같은데, 그죠?
아, 입에 계속 닿는데!
이게 될 듯 말 듯해요.
아니, 발 조심, 발 조심, 발 조심.
근데 이게 다 붙어가지고.
아, 죄송해요.
괜찮아요. 입에 계속.
뭔가, 뭔가 위치 딱 좋은데.
입이 안 닿아요.
그래, 이게 될 듯 말 듯 안 돼.
그래, 아, 위로 높이 좀 조금 높이.
나 잘하네. 아, 이렇게 하고.
우와! 우리 괜찮은데?
아, 소리가 아응.
와, 방금도 된 거예요.
세 개! 세 개!
작은 걸로 하면 잘 돼요.
맞아, 작은 거 위주로.
이렇게 좀 뭉쳐.
압축할까? 자, 모모한 도전!
도전!
아, 죄송해요. 아유, 아유.
혜빈이도 못 던지는데.
들어주면 안 돼. 야, 이거 들어주면 안 되냐?
들어줄게.
아, 이게 녹아서 손에 달라.
그래, 그래서 잘 안 던져진다, 이게?
아이고, 죄송해요. 자, 집중해서 던질게요, 제가. 제대로, 제대로.
아인아, 한 자세로 있어야지 둘이 감이 생기는 거야. 한 자세로 있어야 돼. 그러니까 너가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받아.
알겠어, 알겠어.
아까 낸시가 다리 벌리고 계속 그랬던 거죠.
아, 내가 너무 못 던진다. 오! 오!
뭐가 뭔지 모르겠는데. 이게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.
해줄 수 있어요? 저는 최대한 아까 제가 이 자세 괜찮은 것 같아요. 바로 바로 계속 이러고 있어.
와, 진짜 무서워.
내가 좀비가 된 것 같았다니까?
Ready? Yeah. One, two, ten.
나윤이 자세 봐.
뱉어, 뱉어.
야, 나 이 자세 봐.
너무 좀만 높게 던져주세요.
진짜 낮게 받는다.
스쿼트 하고 있는 것 같아, 지금. <laughs> 제가 좀만 높게 던져봐.
소리가 아프게 들려.
들어갈 것 같은데. 오, 3개.
잘한다잉.
<laughs> 아, 힘들어.
시작. 쏘리.
아야.
아, 뭔가 되게 잘한다, 근데.
오!
시작. 시작.
4개.
네 개.
아.
했어, 했어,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
생각보다 잘 받아 먹는 편이었어. 완전 잘하노.
이거 성공한 것 같은데, 기네스?
성공한 거 아니에요?
이긴 거 아니에요?
갑갑이.
이연카.